삼 장에서는 수학을 가르치는 잔느의 모습이 그려지게 돼요. 그리고 열흘 뒤에 시합을 앞둔 시몽의 복싱 트레이닝 센터가 오버랩되면서 그려지죠. 잔느는요, 학생들에게 침묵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가르칩니다. 아주 정확하고 명확한 문제를 마주했을 때 주변 사람들이 쓸모없는 것이라고 이야기할 때 이런 이론적인 근거를 통해서 맞받아치는 것이 아니라 침묵하고 생각하는 방법을 통해서 주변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을 갖게 하는 것이죠. 이것은 현재 잔느 본인이 마주한 문제와 똑같습니다. 명석한 머리를 가지고 있는 이 잔느는 학생들에게 이러한 철학을 이야기해주면서 자신이 마주했었던 문제를 바라본 것 같아요. 바로 어머니의 침묵이죠. 그리고 어머니의 침묵에 대해서 본인이 느꼈기에 그 침묵에 대해서 생각했었던 겁니다. 학생들의 수업이 마무리 지어져 가는 즈음에 모든 그래프 이론은 지금은 풀기 어렵지만 이 불가능이라는 것이 재미있는 것이다 라며 앞으로 그녀가 어떠한 행보를 이어나가게 될지 예상하게 합니다. 시몽은요, 막 이 불같은 주먹을 내뿜고 있어요. 현재 이 상황이 쓸모없는 문제라고 생각하고 방어적으로 반응하는 것이죠. 사실은 시몽 본인에게 쓸모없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하게 몸부림을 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시몽 코치의 말처럼 눈뜬 장님처럼 상대가 뭔지 문제가 무엇인지 바라보지 못하는 상황인 것이죠. 그렇게 시몽은 이 침묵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이해하고 생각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는 상황입니다. 잔느는 문제를 인식했어요. 그리고 에르밀의 사무실에서 침묵한 채 나갔었죠. 그리고 시몽은 잔느가 나가기 전에 엄청나게 분을 뿜어낸 다음에 나갔습니다. 쓸모없는 문제라고 말하는 듯한 시몽에게서 이미 잔느는 침묵을 경험했던 것이에요. 에르밀의 이야기를 통해서 혼란스럽기는 잔느 역시 마찬가지지만 침묵을 경험했었기 때문에 어머니의 침묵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일 장, 이 장, 뭐 삼 장 이렇게 장이 변화되는 순간 시간이 흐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또 알고 있어야 돼요. 잔느, 뭐 혹은 시몽 이런 인물들의 심경들이 변화되는 것들은 한 번에 변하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이제 한바탕 소동이 일어나고 잔느는 저녁이 되어서야 다시 에르밀의 사무실로 오게 되어 사 장의 배경이 되는 것이죠.